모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지금 좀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고 있는데요. <laughs> 아, 사실 오늘은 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나도 그렇게 할 거면 나도 사토시 나카모토 누군지 지목할 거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laughs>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에이치비오 오리지널 다큐멘터리 방영이 되었어요. 사실 이거 방영되기 전에 스포일러가 엄청 흥미진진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이거 관련해서 글을 세 편을 적었어요. 그래가지고 엄청 기대를 하면서 내가 차곡차곡 미리 알아야 될 거, 그 다음 현재 진행 상황, 그리고 나중에 결과까지 이렇게 해서 세 편에 걸쳐서 장장 적겠다 막 이러고 열심히 진짜 했거든요. 아, 그런데 아, 결말이 좀 <laughs> 그렇, 그렇게 하긴 한데, 자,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된 것인가에 대해서. 자, 첫 번째로 이제 거기서 다큐멘터리를 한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진짜? 비트코인 미스터리 뭔데? 그때 누가 비트코인을 시작했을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누가 처, 처음에 만들었는지 우리 다 모르잖아요. 사토시 나카모토 누군지 모르잖아요. 근데 어, 알았다고? 다들 심증으로 좀 알고 있는 후보들이 있었죠. 그쵸? 다들 있었는데 어, 이거를 딱하니 누군가 이렇게 어, 발견했다고? 하고 다들 일단 어, 거기서 뭔가 주목을 끌었어요. 그래가지고 미국에 이제 폴리마켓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투표를 어, 예측 투표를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막 자자자자 이렇게 막 비등비등 앞뒤로 앞뒤로 하면서 했는데, 그때 처음에 가장 유력한 사람이 있었어요. 가장 유력한 사람. 가장 유력한 사람은 렌 사사만이라는 사람이에요. 렌 사사만이라는 사람인데, 이 렌 사사만이 원래 가장 유력했는데 그 다큐멘터리 감독이 이제 입을 열었어요. 아, 렌 사사만은 지금 현재 죽었거든요. 하늘나라에 갔습니다. 그래서 어, 나는 이번 다큐멘터리에서 사토시 나카모토와 대화를 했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렌 사사만이 사십 퍼센트 이상의 육박하는 투표를 보여줬는데 갑자기 우수수수수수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른 것들이 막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자, 원래는 사람들은 렌 사사만을 지목을 했었던 거예요. 왜냐면 여러 가지 단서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그의 영국식 필체, 영국식 연어를 사용한다는 점. 그리고 그가 이제 할피니라는 사람이랑 둘이 엄청 친하고 이런, 어, 기술적인 교류를 많이 하고 서로 의지를 하던 사람이었는데, 어, 할피니도 사실 딱 사, 사토시로 많이 지목을 받았는데 할피니 역시 이천십사 년에 어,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할피니한테도 물어볼 수가 없죠.
좋아요. 그런데 할피니의 이웃이 나카모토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거를 알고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예명을 썼는지 아니면 우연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할피니와 렌 사사만이 친했는데 친했는데 할피니의 이웃사촌 중에 나카모토가 있었다. 그리고 영국식 언어를 썼다. 그리고 렌 사사만은 결정적인 전 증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이분이 사토시가 아, 나 이제 곧 딴 데로 옮길 것이고 나는 아마 미래에는 더 이상 없을 것이야 하고 사라져버렸어요. 그런데 약 두 달 뒤 렌 사사만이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종적을 감췄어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그때 당시에 뭐 발표하고 할 때 당시에 그와 그의 부인이 관련해서 비트코인 관련 작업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육 개월간의 약 이렇게 인터넷에서 활동한 그런 행적이 좀 모호하다라는 점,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증거 속에 또 렌 사사만이 이제 하늘나라에 갔을 때 그를 추모하는 뭔가 블록이 생성이 되었는데 거기에 렌 사사만의 얼굴과 비슷하게 나오면서 렌 사사만을 이제 랍비 렌 사사만, 그래서 랍비라고 자기를 불러주는 걸 좋아했대요. 살아생전에. 그래서 랍비 이러면서 그 블록에다가 사사만의 추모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죽지 않고서는 흔적이 갑자기 모든 행적이 탁 일제히 이렇게 딱 셧다운된 것처럼 느껴지기에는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세상에 왜 완벽한 범죄는 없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살아 있었더라면 아무런 흔적을 남기지 않을 수가 없지 않나? 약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서 예전에 비비씨에서 되게 재미있었던, 제가 되게 재미있게 봤었던 원코인의 창시자 어디로 갔나 뭐 이런 영상이 있었어요. 제가 걸어드릴게요, 링크. 근데 그 사람이 그 마피아의 감시를 받고 그 사람은 이렇게 내세우는 사람이고 뒤에 큰 마피아가 있었다. 그래서 그 마피아가 쥐도새도 모르게 그녀를 제거해버렸을지도 모른다. 막 이런 썰이, 루머가 있었어요. 왜냐면 그녀도 그냥 사라져버렸거든요. 그래서 사실 사람이 이게 가능한가 싶습니다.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저 비슷한 생각이겠죠? 그래서 렌 사사만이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 에이치비오에서 스포일러에는 또 막 사이퍼펑크였던 여러 가지 뭐 닉 자보라든지 닉 자보, 힐피니, 뭐 아담 백 뭐 이런 사람들이 쭉쭉쭉쭉 나와요. 그런데 어 그럼 이 사람들일까 했는데 그것도 아니고 다큐멘터리가 딱 방영이 되고 났는데 피터 토드라는 거예요. 피터 토드는 현재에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물론 그도 비트코인 초기 개발자죠. 엄청 이쪽으로 유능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왜 이쪽, 왜 이 사람으로 했어요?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랑 생전에 대화를 한 게 있는데 사카시 사토시가 자기가 글을 쓴 다음에 밑에 이제 피터 토드가 댓글을 막 달았어요. 그랬는데 그 감독의 생각으로는 아, 이것은 사토시가 자신의 글을 이어서 쓰는 내용인데 피터 토드 본 계정으로 지금 사토시라는 가명 계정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본캐로 들어와서 답글을 자기의 쓰는 글을 뒤이어서 그냥 적어버렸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토시가 실수인데 실수 대, 대, 잡기 좀 그러니까 그냥 둔 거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피터 토드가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냐. 어, 나 사토시 아니다 라고 진짜 방송이 나오자마자 극구 부인했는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대중들이 이것에 대해서 설득력 있게 설득을 당했으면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 보는 사람도 조금 불편했다고, 보는 이 시청자들도 어, 저건 좀 아니지 않나. 그래서 공감과 설득을 이뤄내지 못한 거예요. 아, 저도 이 방송 보고 싶었는데 이 방송을 아직 한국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어, 아직 판권이 없는 것 같고요. 추후에 뭐 다른 플랫폼에서라도 좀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 피터 토드가 자신은 아니라고 부인을 했고, 사람들도 뭐야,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줄 알았는데 영화를 만들었잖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좋아요. 그거까지 됐어요. 좋아, 피터 토드 음, 좀 아닌 것 같아 하고 그냥 흐지부지 되면서 끝났고, 가격도 아무런 영향도 없고 잔잔해요. <laughs> 뭐 비트코인 뭐 이 케이, 삼 케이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잔잔한 수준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잔잔한 수준인데, 자, 여기에서 어, 그러면 지금 중요한 게 제 생각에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갑자기 We are all 사토시 하면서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We are all 사토시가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모두 사토시야. 사토시 누군지 중요하지 않아. 이거는 저는 사실 표면적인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숨겨져 있는 뜻은 바로 이것인 것 같아요.
A currency derived from electricity might pose a real threat to the dollar
Three, two, one.
if it gained in popularity.
비트코인이 실질적으로 달러, 기축통화 달러를 능가할 수 있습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인기를 얻기만 한다면 말이죠. 달러보다 인기가 더 많아진다. 그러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게 아니라면 가능하지 않다는 얘기죠. 달러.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달러. 달러 뭐예요? 종이잖아요. 종이. 종이가 가치가 얼만큼 있죠? 쓰다가 이렇게 편지 쓰다가 종이 틀렸어요. 그럼 빡빡 찢어버리고 다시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달러도 종이잖아요. 그런데 그 종이가 오, 땅에서 달러를 막 큰 걸 주웠어요. 어머, 이거 달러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 이유가 뭐죠? 달러는 우리의 신뢰, 신뢰가 있는 거죠. 신뢰를 바탕으로 얘는 안전한 거고 얘는 물건도 살 수 있고 어, 얘는 굉장히 쓸모가 있고 가치가 있어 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신뢰. 그래서 이 종이가 갖는 신뢰가 그 가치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통화, 나라에서 정부에서 법정 통화를 발행함으로써 이거는 믿을 수 있는 거야. 우리가 보증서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믿을 수 있는 것이고 이건 종이가 아니라 우리가 어, 믿어도 돼. 이거는 가치가 있는 거야. 이걸로 너 필요한 거 사고 팔 수 있어. 라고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뢰를 바탕으로 이 달러의 가치가 형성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금 We are all 사토시에 들어있는 숨겨진 의미는 우리가 모두 사토시야, 우리가 비트코인을 만들어 라는 단순한 게 아니라 비트코인이 잘만 하면 법정 통화를 실질적인 통화를 능가하는 또는 비등비등한 그런 가치의 화폐가 될 수 있어. 그런데 그것은 사토시를 만든 사람한테 달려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얼만큼 믿느냐, 우리가 그걸 믿는 사람들이 이 시장을 어떻게 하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란 얘기예요. 실제로 비트코인을 만든 사토시 나카모토도 이것에 대해서 공감했고 이것이 필요하다고 느꼈고 비트코인을 더 비싸게 만들려면 이런 이벤트라도 좀 해볼까? 나눠줘 볼까? 일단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아져야 될 것 같아. 한번 도네이션 해볼까? 너, 오, 근데 너가 한다고? 어, 너 안 하면 내가 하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가치가 더 높아지려면 그거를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야 되겠고 결국 더 많은 모멘텀을 이끌어내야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We are all 사토시라는 것은 우리가 비트코인을 앞으로 그 가치를 만들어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고 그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가격은 올라가겠죠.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비트코인이 모멘텀을 얻을 수 있을지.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이 블록체인 시장에 뛰어들었고 또 실망해서 나가기도 하고 또 그러다 또 붐이 일면 또 다시 들어오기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비트코인의 가격은 사람들의 모멘텀이 얼만큼 붙을 수 있겠는가를 생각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바!